불교는 한 가지 흐름만 있는 게 아닙니다. 크게 보면 소승불교와 대승불교 이렇게 두 갈래로 나뉘죠. 이 둘은 수행의 방향과 중시하는 가치가 다릅니다. 소승불교, 정식 명칭은 상좌부 불교, 테라와다라고도 불립니다. 주로 스리랑카, 태국, 미얀마 같은 동남아시아 지역에 전해졌고 부처님의 초기 가르침과 계율을 엄격히 따르며 개인의 깨달음과 열반에 이르는 수행을 중심에 두고 자비의 실천과 공동체적 삶도 중요하게 여깁니다. 반면 대승불교는 나중에 인도에서 새롭게 발전한 흐름으로 한국, 중국, 티벳, 일본 등지에 전해졌습니다. 이 전통은 모든 중생이 함께 깨닫는 것을 수행의 가장 큰 목표로 삼습니다. 그래서 다른 이의 괴로움까지 함께 품으려는 마음, 그 마음을 끝까지 실천하려는 다짐이 대승불교의 핵심이에요. 대승은 모두를 태우는 큰 수레, 소승은 혼자 타는 작은 수레라는 뜻인데, 소승이란 표현은 예전 대승불교 문헌에서 등장한 말이지만 오늘날에는 소승불교로 알려진 전통을 따르는 지역이나 스님들 사이에서는 이 표현을 잘 사용하지 않고 자신들의 본래 이름인 상좌부 불교라 부르며 그 명칭을 존중하는 흐름이 많습니다. 자기를 닦고 자비를 실천하는 길, 상좌부 불교. 모두와 함께 걸으며 깨닫는 길, 대승불교. 이름은 달라도 결국은 자비로 향하는 같은 길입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